안녕하십니까, 가카입니다. 오늘 검찰이 이명박 전 대통령님께 징역 이십삼 년을 구형했습니다. 그 이유는 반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사유입니다. 반성이 없다는 이유로 제 엄마 투인도 탄핵을 당했습니다. 유죄 여부를 떠나 반성이라는 단어 자체가 문제입니다. 반성사법은 일반 국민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명확한 증거도 없이 이 죄를 네가 알렸다 하며 원님 재판을 합니다. 원님 재판을 하니 형량이 엿장수 마음대로입니다. 처음부터 죄가 있다고 프레임을 씌워놓고 반성이라는 이름의 자백을 부추기는 것은 무죄 추정에 어긋납니다. 우리나라의 사법이 근본이 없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어차피 결과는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고해성사라도 할까요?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사법부 장악도 끝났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는 너희의 시작이었으니 또한 끝이리라. 모든 공허의 시작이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니.